너무 좋은 기억을 안고 진짜 떠나는 것 같네요. 어. 콜사이레이크라는 곳에 가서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곳을 가려면 우선 여기 알마티에서 사티라는 마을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뭐 버스도 없고 교통편이 아예 없어서 택시 쉐어를 하는 곳에 가서 saty 마을로 가는 차편을 지금 알아봐야 됩니다. 그 전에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밥부터 먹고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나가다 식당에 보여서 들어왔습니다. 홈메이드 라그만 하나 시켰고 물 시켰어요. 와, 오늘 힘드네. 음, 서비스인데? 빵, 물 정갈, 정갈하게 나오네. 수타면인가? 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네. 어, 이 고기가 이게 장조림 같은 짭조름한데 엄청 맛있네 이게. 간이 아주 딱 맞아. 밥은 먹고 나왔고 이제부터 찾아야 되는데 물어보니까 택시 타고 가라고 하네요. 택시는 한 십만 원 돈 나오고 너무 비싼데? 여기서 찾아봐야겠네. saty? Saty? Saty no? 영 반응이 끼리끼리한데? 야, 여기에 이렇게 있긴 한데 그리고 saty? No? 어, 큰일 났다 이거. 망했다, 망했어.
Дорогу пройдешь, вот так идешь.
어, 길 건너서.
Вон, видишь, запись. Вниз, улица есть, вниз спускайся, там такси, такси стоит.
어. 아, 택시.
Да.
음, 오케이.
Иди. Купи.
오케이, спасибо. 야, 이거 길 건너서 저기도 택시인데 그러면? 결국에. Excuse me, is taxi? 택시인가요? 아, saty.
No. 여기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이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saty.
Саты дейді, саты.
Саты деген қай жер?
Саты не ғой? Кеген арқылы.
А, о, ар жақтан жүреді.
No.
Салон бересіз?
Жоқ.
No, no.
Елу.
텐게르? 얼마? 너무 비싸. 사만, 아, 너무 비싸요. 안돼, 안돼. 큰일 났다. 방법이 없네. 응? 어? 뭐야, 가는 거야? Go? To? 오, 이거 간다고? 아, 차는 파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No, 아까 내가 이만이라 줬거 이만, 이만 이천, 이만 이천오백? 이만 이천, you happy, me happy. <laughs>
Түбес, түбес.
두비스가 뭐야?
Адрес, да, адрес, адрес.
아, Address.
Да, да, да. Да, да, конечно.
오케이. 아씨, 뺑뺑이 돌리고 택시 찾아주나 보다. 당했네. saty?
Қанша болады? Маған терсін. Бұл салон саған қанша жылда бізде деген қазір мысалға мына алты орындық.
여기 있는 share 콜밴 요걸 해가지고 만 삼천 텐게를 사만 원 정도 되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원 정도에 가기로 했습니다. 이게 중간에 그냥 내려주는 거거든요. 거기까지 안 가고. 잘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사람들이 다 타야지 출발할 것 같은데 곧 도착하면은 밤일 텐데 숙소는 어디서 구하나 애매하네. 사십 분 기다리고 출발하는 것 같네요. 한 시간 반 정도 왔고 지금 중간에 휴게소 잠깐 쉰 것 같아요. 화장실 간다고 해서. 어, 근데 큰일이네. 중간에 내려가지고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저는 빵이라도 좀 사놔야 되나? 타이어가 터진 것 같네. 타이어 펑크? 아, 터지가 않았나. 근데 이게 잘 된 건지, 어차피 제가 챠른 캐년을 가려고 그랬는데 일로 가면은 십 킬로미터만 가면 챠른 캐년이야. 저기를 먼저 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 아, 물어봐야겠다. Excuse me? 네? 챠른 캐년. I go to walk 샤른캐년.
Yes.
아, dangerous?
No.
Speak.
Опасно. Ой, жаман қасқырлар бар.
샤른캐년 десять километров туда.
지금 걸어가면 위험한가요?
Мгм.
위험해?
Yes.
어, Night.
Да, yes.
아, 밤이라서 일로 걸어가면은 위험할 것 같다고 하는데 어차피 여기 와야 되는데 고민되네. 음, 어, 되게 뭐 도움을 받나 보다. 어, 쓰다 쓰다. <laughs> 아,
Жалаңаш. Жалаңаш деген одан потом.
여기 없어도 너무 없잖아. <laughs> 맨날 씨. 야, 여기다가 내려주면 어떡하냐? 아, 저기 뭐가 있는데? 저기로 한번 가봐야겠다. 비상식량이라도 좀 사야겠네. 아, 이구아나, 이구아나. Excuse me? saty. 가레다미.
Кореядан.
네.
А.
Вон туда поставь и спать.
아, 아, 여기서 잠을 잘 수 있게끔 해주신.
Вот сюда палатку поставь.
아, 오케이. 아, 아, thank you, thank you. In the morning in saty. 음, yes.
Мгм. Saty, э, там. Вот так поедешь. Morning.
Yeah, yes, thank you.
Мгм.
Okay, thank you, thank you.
Мгм. Thank you.
여기서 일단 오늘은 자고 내일 아침에 이쪽으로 쭉 가면은 saty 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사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같은데 너무 감사하시네. Thank you! 듣지 않았다. 거지 같지만 오늘 나만의 보금자리 완성. 나의 동지들이 많이 있었구만. 나의 곡간. 빨리 철거하자 이거. 아, 잘 있어라. 초코바 하나 먹고 이쪽으로 한 칠십 킬로미터를 걸어가면은 <laughs> saty 마을이 나온다는데 천천히 걸어가다가 히치하이킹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무슨 버스 정류장 같아 보이긴 하는데 아닌가 보네. 와, 이 길로 육십팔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게 걸어가는 게 의미가 있나? 천천히 걸어가 보자.
저 앞에 설산이 보이십니까? 바람이 왜 이렇게 부냐? 어우, 추워. 가을이 아니고 겨울이네. 너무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차가 없다. 아, 걸어도 걸어도 거기가 거기다. 똑같다. 아무리 봐도 계획을 잘못 잡은 것 같아. 뭐가 크게 잘못됐어 지금. 이런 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 Hello, I'm going to saty. saty. saty, yes.
Мен Жалаңашқа дейін барамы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спасибо.
Десең,
мен Кореядан.
Кореяда ма?
Yes.
Ергеден автобуспен келдіңіз бе, таксимен келдіңіз бе?
No English?
Ау.
English? No, no. Ah, okay. My name is Damon. Damon. Yes, Damon.
Ернат.
아, 옛날? Hello, hello. 오, 너무 기네. потом 일로 일로. 아, 어. 라마, 라마, 라마. <laughs> 여기는 잘라쉬라는 마을이고 잠잤던 곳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운 좋게 히치하이킹이 돼가지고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왔고 이제 이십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은 saty 마을이 나오는데 저 앞에 좀 가서 또 히치하이킹을 해봐야겠네요. 강원도 태백 온 것 같네. 비슷하죠? 강원도 태백이랑? 아니, 이 동네는 그냥 길거리에 강아지들처럼 소가 그냥 돌아다니네. 안녕. 어디 가니? 이 아침에? 귀여운 녀석들. 내비를 보니까 이쪽이야. 여기서부터는 saty 마을로 가는 외길. 이쪽으로 가는 차를 다시 세워서 가야겠네. 와, 또 된 것 같아. 우연찮게 숙박업을 또 하시나봐. 오늘 잘 데도 없는데 이분들 숙소에서 잠까지 해결하면 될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쉽게 쉽게 풀린다고? 또, 또 해냈어. 히치하이킹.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라흐멧, спасибо. 네, 옆에 한 분이 또 타셔가지고.
마을이 엄청 좋은데 여기? Hello, hi.
Может, он
어.
Қалай, жақсы?
아, 감사합니다.
Ана биттің бәрін салдым, мүмкін аузынан.
여기 너무 왕의 자리 아니야 여기? 어허, 많이 부담스럽네. 이런 것도 해서 주네. 아, 감사합니다.
Аха, иә, міне. Қасық бар емес?
양맛.
М?
야, 찍어서.
Переправ.
음. 아, 매운 것 같은데?
А,
А.
아, spicy.
ага, ага, а.
아, 아. 할머니 먹는 거 보고 따라 먹어야겠다.
М.
음, 맛있어요.
Іше ғой.
음, 음, 음.
Мхм. Жақсы ма? Ой, аман есен келіңдер.
Нурай.
노랄, 놀아이,
Нур Ай.
My Толқын.
톨큰, 마카트, 데이먼.
Макат. Деймон?
Yes, 데이먼.
Деймон. Деймон.
Yes, 데이먼. 어, 어, 어.
Тойдың ба? Ойбой.
음, 배불러.
Ара жаққа кіріп демал енді.
아, <laughs> 배불러요.
Жат, міне, бүйтіп ұйықта.
음, 네. 여기서 오늘 자고, 네.
Аха, иә. Иә.
너무 잘 먹었습니다.
Аха, жарайды, рахмет, иә.
네, 네. 안녕. <laughs> 아이, 귀여워. 일로 와. <laughs> 아이고, 귀여워. 응? 이거 봐봐. 안녕.
Қалай қазір?
아, 여기도 꽃보다 남자를 구선에. 구혜선인가? 신발 끼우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어, 신발도 갖다 주셨네. 으쌰, 으쌰, 으쌰. <laughs> 좋아? 오늘은 여기에서 일 박 하고 내일 콜사일로우로 가야겠네. 야, 근데 여기 풍경 너무 좋은데? 너 뭐야? 너 이름이 뭐냐? 누렁아. 응? 너가 길 알려주는 거야? 가자. 그래, 너가 안내를 해보거라. 어디로 가면 되느냐? 응? 으이씨. 아주 그냥 신났구만. 응? 우와, 대박. 이거 고프로에 안 담길 것 같은데.
여기 진짜 풍경 끝내줍니다. 여기 진짜. 이야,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와, 대박. 원래 계획은 saty 갔다가 트레킹하러 가려고 했는데 여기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뭐 여행이 뭐 별거 있나요? 힐링하면 되는 거지. 오늘 여기서 쉬고 내일 좀 준비를 해서 가야겠네. 누렁아 가자. 찌끄리는구나. 일로와, 일로와. 어, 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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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 간다. 어, 야, 잘 간다. 아이고야, 힘들어. 형은 벌써 힘들다. 일로와, 누렁이스탄. 아유, 귀여워. 저 아래에 있는 게 지금 요 마을 전체인 것 같아요. 요 마을 이름은 카라블락이라는 작은 마을입니다. 아, 우와! 매.
А, о.
아, 양고기.
А.
아. <laughs> 와. 와, 그리고 여기가 사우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찬물을 조금 퍼서 아, 이렇게 하면 찐 사우나가 돼요. 대박. 응? 이거 뭐야? 나 주는 거야? 응? 나 주는 거야? 왜 도망가? 아, 관광. 어, 짜세가 돼 있네. 응? 관광지도 주고. 인형도 주는 거야, 나? 응? 나 다 주는 거야? 부끄러워하기는 짜식. 뭐야, 이렇게 세워놔야겠군. 또 줘? 응? <laughs> 뭔가 좀 무섭긴 한데. 아이고, 아프다.
Это кольца, второй кольца, верхний.
아, 아, 두 번째 콜사이.
Да.
음.
Вот так. Ну да.
오.
Қайсыны?
와,
Сен бүйтесің, тұра тұр, жей берсін, жегенше.
정말. 네, 이제 아침 일곱 시쯤 됐고 정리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 Good morning. 어, <laughs> 너무 귀여워.
Магазинский
와, 엄청 부드럽네. 엄청 힘들었을 것 같은데. 사과도 주시고 이것도 가져가면서 간식으로 먹으라고 주셨어. 너무 감사하네. 바이바이. 하이파이브. 따. 다시 하이파이브. 따. 이 마을이 좀 많이 외져가지고 길이 조금 헷갈려서 저를 좀 걱정해 주시는 것 같아요. 밖에까지 또 안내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네. 너무 추억을 진짜 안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카자흐스탄 사람들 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 음, 예. 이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가는 거네. 놀라이 바이바이. 너무 좋은 기억을 안고 진짜 떠나는 것 같네요. 어.